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런 경제와 노동 분야에 대한 이런 결산 같은 것은 운동 자체 내부적으로 그 회원들하고만 공유했던 그런 사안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대외적으로 다른 사회적으로 관심을 가진 다른 많은 분들에게도 이것을 이렇게 공개해서 발표하는 그런 일이 지난 1월 19일에 로마에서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처음 있는 일이었는데 이제 그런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보고, 또 우리는 이제 Economy of Communion EOC잖아요. 그러면 여기 그 communion이라는 것이 이제 포콜라레 운동에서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작년 게 아니라 2021년도, 2021년도의 것을 이제 그 정리한 것을 이제 이번에 발표를 한 것이죠. 이제 작년 것은 이제 또 내년에 이맘때쯤 발표가 될 겁니다. 그래서 1월 19일에 그 사회적인 의미에서의 결산에 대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나누는 발표를 하는 자리였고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서서 발표하고 계신 분이 이제 포콜라레 운동의 현 회장 마가렛 카람입니다. 그리고 우리 EOC 예전에 그 국제 코디네이터였던 루이지노 브루니 교수님도 보이죠. 예, 그래서 2020년부터 2021년까지 2년 동안 세계 각지에서 추진했던 여러 활동들, 운동들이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쭉 나와 있는 보고서입니다. 예, 그래서 현 회장 마가렛 카람, 그다음에 루이지노 브루니, 그다음에 이제 가톨릭 공동체 회계 담당자 전국 본부의 회장인 그 수녀님이 계신데 마릴레나 아르젠티에리라는 수녀님도 오셨었고, 그다음에 이제 포콜라레 운동하고 이제 각별한 그 이렇게 자매 단체하고 비슷하죠. 성 에지디오 공동체 창설자 안드레아 리카르디 교수님, 그다음에 그 포콜라레 운동 안에서 경제와 노동 분야 공동 책임을 맡고 있는 경제학자, 중앙아프리카 출신의 주누비에브 산제, 이런 분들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요, 다음은 여기 현재 회장 마가렛 카람이 발표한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한다고 하면서 이 시간 발표되는 내용들은 어떤 수치들을, 숫자들을 알리는 결산 보고라기보다는 그 숫자의 뒤에 있는 것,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발걸음을 해왔는지에 대해서 나누는 시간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2021년도 이 communion 나눔과 친교에 대한 결산은 그런 세상을 새롭게 하는데 기여할 수 있는 믿음을 만한 희망의 씨앗들이 될 수 있기 위해서 저희의 경제 현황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공유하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그리고 점점 더 이런 나눔을 이제 이렇게 확대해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예.
그래서 이제 이날 그 외부 단체에서 오신 분이죠. 성 에지디오 공동체 창설자 안드리아 리카르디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 결산 보고서는 친교와 나눔, communion의 결실들을 부각시키고자 마련된 보고서라고 봅니다. 여기서 말하는 communion은 우리가 소유한 바와 우리 자신이 존재를, 우리 자신의 존재를 의지적으로 그리고 자유롭게 공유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포콜라레 운동은 세계 각지의 많은 나라에서 조용히 그 빛을 발산해 왔는데 마치 지구가 붕괴하지 않도록 지탱하고 있는 하나의 네트워크 그물망과도 같습니다. 이는 사회 안에서의 네트워크 및 교회 안에서의 네트워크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인간적, 환경적, 종교적인 의미에서 무질서와 불균형의 시대에 살고 있기에 이런 세계 각지에서의 우정의 네트워크, 우정의 그물망은 매우 우선적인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저는 일치의 가치를 강조하고 싶은데, 그런데 그 일치라는 것은 세계 각지의 많은 조각조각들의 그 뿌리를 내리고 있는 일치인 것입니다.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루이지노 브루니 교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Communion, 친교와 나눔에 대한 결산 보고서는 관계형 자본, relational capital이라고 하죠. 관계형 자본과 영적 자본, spiritual capital, 이 두 자본의 중요성, 그리고 눈으로는 볼 수 없는 자본, invisible capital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이러한 자본들은 우리의 공동체를 아름답고 풍요롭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카리스마, 네, 카리스마는 이제 보통 우리 어떤 뭐 누가 카리스마를 지녔다 그러면 그 사람이 뭐 지도력이 있다 이렇게들 많이 이해를 하는데요. 이제 여기 EOC에서 말하는 카리스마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이제 성령의 은사를 말합니다. 예, 그래서 성령의 은사들은 금전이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들보다 더 깊은 에너지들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은 무한을 추구하기에 움직이는 것입니다. 예, 친교와 나눔에 대한 communion에 대한 결산 보고서 그 이태리어 원본 총 분량은 이제 112쪽에 해당되는 문서인데요. 예, 여기서는 다양하게 여기 경제와 노동 분야뿐만 아니라 학업, 커뮤니케이션, 환경에 이르기까지 이 운동의 삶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발표했던 그 아까 말씀드렸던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경제학자 주누비에브 산체가 말했듯이 다음과 같은 점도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즉, 세상을 바꾸는 것은 돈이 아니라 형제적 사랑의 새로운 문화를 전하는 새 사람들이다. 우리는 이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간단한 통계 자료로요. 포콜라레 운동은 현재 182개국의 가톨릭 신자뿐만 아니라 개신교 신자들과 다른 여러 교회에 속한 그리스도인들, 또 다른 종교 신자들, 그리고 종교적인 신념을 갖고 있지 않은 많은 분들을 포함해서 남녀노소 약 200만 명이 직간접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세계 각지에는 740여 개의 포콜라레 본부들이 있고 약 1000개의 구역 공동체들이 존재하고, 예, 그리고 1000여 개의 각종 프로젝트들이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 이번 그 보고서 중에서 EoC 관련된 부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OC에 관한 첫 번째 페이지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주는 문화의 확산. 예. 그래서 이제 끼아라 루빅이 2001년도에 EOC에서 강조할 네 가지 측면들이라고 하는 그런 담화를 발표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주는 것, 주는 걸 실천하는 것입니다. 주는 문화를 태어나게 하고 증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분으로 가지고 있는 것을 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까지도 우리 마음이 그렇게 주어야겠다고 느낀다면 내어주는 것입니다. 갖지 않는 사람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내어줄 때 비로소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손을 펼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느님의 섭리가 도달하면은 우리에게 다시 넘치도록 채워주시고 이로써 다시 우리가 많은 것을 내어줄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다시 받게 되고 이것으로 또 우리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는 여러 사람들의 수많은 갖가지 상황들에 다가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예, 여기서 영감을 받아서 오늘날 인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는데요. 예, 그래서 인류 인도주의적인 도움을 위한 이제 여러 가지 그 활동들을 이제 그 포콜라레 운동이 해왔는데, 그것들이 이제 이 포콜라레 운동 안에 여러 그런 활동들이 있지만 점점 더 서로 유기적인 방식, 점점 더 효과적인 방식으로 발전시켜 나가야겠다라는 게 이제 모두의 공감대고요. 그것을 위해서 이제 우리 한국 EOC도 현재 협력하고 있는 아무라고 하죠. 예, AMU, 예, 이태리 말 그 약자인데요. 예, 일치된 세계를 위한 행동, 예, 이 아무라고 하는 이 비영리 조직을 통해서 포콜라레 운동이 이렇게 긴급 구호 활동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도 상황만 이렇게 좀 살펴보면 구체적으로 아프리카 모잠비크에서 2019년도에 홍수 비상사태가 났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약 2,750명을 돕기 위해서 2,867유로를 모았고 이제 모금 활동이 종료됐습니다. 필리핀에서는 태풍 비상사태 및 마약 중독 청소년들의 재활시설 그 건물 보수의 필요성에 따라서 이제 그 23명, 적은 인원이지만 852유로를 모금했고요. 레바논에서는 레바논 비상 상황, 그때 폭발 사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도움을 받은 인원이 굉장히 꽤 많습니다. 4,850명. 그리고 모금 액수는 92,700유로 정도가 됩니다. 온두라스에서도 태풍 비상 사태가 있었고 거기에 또 8,000명을 도왔고요. 이것도 액수가 꽤 됩니다. 33,000유로 정도. 시리아에서는 그 4,600여 명을 도왔고요. 모금 액수는 25만 2천 유로 정도가 됩니다. 하여튼 모금 액수가 지금 그 도움을 받은 총 인원 합계가요, 2만여 명이고요. 모금 총액은 34만 9천 유로 정도가 됩니다. 한화로 약 4억 8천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이제 경험담들 중에서 한 EoC 기업의 경험담이 나옵니다. 이제 우리 그 한국에도 이제 지금 소도시를 짓기 위해서 노력 중인데 포콜라레 운동의 소도시가 아르헨티나에도 있는데 이제 마리아 폴리 리아라고 합니다. 오히긴스라는 곳에 위치한 곳이 마리아 폴리 리아라는 소도시인데요. 거기에도 그 제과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소리존, 이태리어로 미소라는 뜻의 이름의 이 제과 기업인데 이 기업은 그 2017년 7월 현재 26,000개 제품을 생산하다가 코로나 팬데믹 기간을 거쳐서 7월에는 12만 개로 늘어났습니다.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오히려 팬데믹 기간 동안에 기업이 성장한다는 건 놀라운 일이었다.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얘기를 하는데 어려운 팬데믹 시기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렇게 하느님이 우리 사업을 동반해 주신다는 것을 느꼈다고 이렇게. 그래서 이 회사에서는 이제 남미와 스페인 등지에서 유명한 그 알파호르라고 하는 그 이제 과자거든요. 전통 과자. 예, 밀가루, 꿀, 견과류로 만든 전통 과자가 이제 특별한 레시피로 만들어서 이제 그 맛을 인정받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보다도 진짜 비결은 신뢰심이다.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일하는 방식, 고객에 대한 사랑 방식, 예, 정성을 다해서 열심히 서비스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와 소통을 하게 되는 사람들과 관계가 태어나고 그것이 다시 이 기업을 돕는 그런 선순환 구조와도 같아서 예, 참 역설적이게도 팬데믹 기간 동안에 오히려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다는 한 사례가 나왔습니다. 예, 그러면서 EOC의 핵심 개념은 주는 문화, 예, The Culture of Giving이 오늘날 소유의 소비 문화에 맞서는 해독제 역할을 하는다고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그 문화를 확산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EOC를 이렇게 표현하는 여러 개념들이 이렇게 정리가 지금까지 되어 왔죠. 30년 동안 나눔과 친교, communion을 중심으로 해서 무상성, 상호성, 공동선, 생태 환경의 통합적인 지속 가능성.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현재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지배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삶의 방식과는 대척점을 이루는 것이죠. 예, 그것을 이렇게 거슬러가는 대안적인 생활 방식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EOC 기업이 전 세계 몇 개나 되냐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이 보고서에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그 직간접적으로 영감을 받은 기업은 현재 세계적으로 1,000여 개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EOC 관련 학위 논문들은 현재 세계적으로 400여 개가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30주년 행사가 2021년 5월 29일 날 로피아노에서 열렸고, 예, 생중계 방식으로 7,500명의 사람들이 참관한 것으로 전해졌고요. 그래서 그 91년도에 브라질에서 EOC가 탄생해서 오늘날까지 30년 동안 우리가 EOC 안에서 살았던 것에 대해서 잠시 멈추어서 성찰해보고 앞으로는 또 어떤 길을 걸어갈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 가난한 사람들을 잊지 않도록 합시다라고 끼아라 루빅이 종종 권고했던 바에서 출발해서 가난을 바라보는 우리의 방식에 초점을 맞춘 30주년 기념 행사였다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EoC 방식으로 가난을 바라본다는 건 뭘까요? 예, 가난에 맞서 싸우는 것이라기보다는 가난을 만지는 것. 예, 그러니까 가난을 추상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과 생활 중에 만나는 것이죠, 직접. 예, 그분들과 그분들을 직접 만지는 것이라고요. 가난을 만지는 것, 그리고 가난을 끌어안는 것, 이것이 관건이다. 예, 그러니까 추상적으로 그냥 돈을 내는 게 EOC가 아니라 예, 그 생활 주변에서 가난한 사람들과 직접 접촉하고 그들과 관계를 갖고 그들을 끌어안는 것이 관건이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루이지노 브루니 교수님 이런 얘기 하시죠. 이번 그 행사를 조직했던 분이었는데, 가난을 이로써 진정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고 젊은이들이 아니라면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노인들이 계속 꿈을 꿀 수 있다면 젊은이들은 예언을 할 것입니다. 예, 이제 구약 성서에 나오는 한 구절을 이렇게 인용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EOF 잘 아시는 이제 프란치스코의 경제에도 EOC가 적극적으로 후원을 하고 참여를 했죠. 그래서 이제 이것은 오늘날과 미래의 경제가 보다 정의롭고 형제의 바탕을 두며 지속 가능한 경제가 되도록, 또 오늘날 배척받고 있는 사람들이 새롭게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젊은 경제학자들과 기업가들, 체인지 메이커들을 대상으로 이제 2019년도에 편지를 발표하신 후에 2020년도에 첫 번째 EOF 대회가 열렸는데요. 2021년 이 보고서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2021년에는 두 번째 EOF 대회가 열리는데, 함께 다시 경제에 영혼을 부여하자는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이렇게 젊은이들이 힘을 모아서 두 번째 EOF 대회를 치렀습니다. 이제 근데 팬데믹 기간이 아직 종료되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탈리아 아시시에서 이제 그 라이브 스트리밍 방식으로 온라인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이 제2회 EOF에는 전 세계적으로 약 3,000명의 젊은이들이 참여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고, 남녀노소 총 23,000명 정도가 온라인 접속을 해서 대회를 참관한 것으로 이렇게 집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0개 도시에서는 별도의 그룹 모임들이 있었고, 이 EOF 제2회 EOF 대회에 참여한 젊은이들은 115개국의 출신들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OC가 여러 양성 활동들도 세계적으로 이제 벌여왔는데, 예, 그래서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성경 경제학교라는 것입니다. 예, Economia Biblica라고요. 예, 이거는 이제 이제 루이지노 브루니 교수님이 대표적으로 이끌고 있는 그런 EOC 양성 활동 중에 하나인데요.
성경 안에서 경제적인 개념을 추출해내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로피아노에 있는 폴로 리오넬로 본판티에서 이제 추진되고 있는 프로젝트이고, 이 강좌가 열릴 때 이제 이탈리아 전역에서 많은 교사들과 기업가들, 젊은이들, 노동자들이 참여하거나 하고, 뭐 신앙에 관계없이 신앙을 가진 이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모두 함께 와서 참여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성으로 말미암아서 더욱 모임이 풍요로워진다고 하고요. 이제 온라인으로 지금까지 진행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그 다음에 이제 SEC라고 하죠. 시민경제학교라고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고 오랫동안 해온 것인데요. 시민경제학교는 EOC와 함께 파트너십으로 일하는 그런 양성에 관련된 하나의 법인이라고 할 수 있고, 시장 안에서 여러 단체들과 기업 안에서 EOC 정신 중에 정신을 확장한 시민경제의 정신을 이렇게 확산하는 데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민경제의 경제적 인간관계적 패러다임을 확산하는 데 노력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강좌가 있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시민경제, 책임의식을 지닌 기업과 지속 가능한 금융이라는 것이 2021년도에 실현된 대표적인 강좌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또 EOC 기업과 역량 강화를 위한 여러 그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또 그 기업가들의 그런 역량 강화뿐만 아니라 이제 새로 직업 세계로 편입하는 젊은이들을 위한 오리엔테이션 활동들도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쿠바, 에콰도르, 브라질에서 각각 이런 EOC 기업과 역량 강화에 관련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학금들도 많이 지원이 돼서요. 총 200개의 장학금이 지금 나와 있는 이런 나라들에서 지급이 됐고 500개 가정들이 혜택을 EOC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하면서 그 끼아라 루빅, EOC 창설자인 끼아라 루빅이 1999년도에 독일의 한 잡지사, 노이에 슈타트라는 잡지사와 인터뷰한 내용 중에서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구절들을 좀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일과 오늘날 교회 안에서 활동 중인 다른 많은 영성적 사회적 사업들에게 하셨던 일을 살펴볼 때 저는 그분께서 여전히 크나큰 도량으로 활동해 가실 것이라고 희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의 양심 안에 형제적 사랑이 솟아나 이를 점점 더 광범위하게 이 땅 위에서 삶으로 살아내고 있는 것이 2000년간의 형제의 역사를 거쳐 미래에는 일반적이고도 보편적인 하나의 현실이 될 수 있기를 꿈꿉니다. 저는 이로써 여러 전쟁들과 분쟁들, 기아 등 세상의 수많은 악들이 뒤로 물러나게 되기를 꿈꿉니다. 저는 서로 다른 교단에 속한 여러 교회들 간에 점점 더 강도 높은 사랑의 대화가 이루어지기를 꿈꿉니다. 이로써 단 하나의 교회를 이루게 될 날이 이미 가깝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기를 꿈꿉니다.
다양하고도 다양한 여러 종교에 속한 사람들 사이에 생생하고도 적극적인 대화가 깊어지기를 꿈꿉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종교들 사이의 황금률, 남이 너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너도 남에게 해주어라. 남이 너에게 하지 않기를 바라는 일을 너도 남에게 하지 말라는 가르침을 통해 서로 연결되어 있기를 꿈꿉니다. 세계의 여러 다양한 문화들이 서로 가까이 다가가고 서로를 풍요롭게 해줄 수 있음으로써 개개의 민족들의 진정한 부유함이었던 가치관들을 가장 우선시하는 하나의 세계적인 문화를 탄생시킬 수 있게 되기를 꿈꿉니다. 예, 그래서 복음적인 관계들이 개개인의 사이에서뿐만 아니라 여러 그룹들 간의 운동 단체들 간의, 종교 단체들 간의, 사회 단체들 간의, 민족들 사이에 또 국가들 간에도 이루어짐으로써 다른 이들의 조국을 자신의 조국처럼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꿈꿉니다. 재화에 대한 보편적인 공유를 적어도 목표점으로 지향하는 것은 합당합니다. 예, 여러 민족들의 다양성 안에서 이루어진 일치된 세계를 꿈꿉니다. 예, 저는 여기 이 땅 위에 새 하늘, 새 땅을 미리 앞당겨 오게 할 수 있게 되기를 꿈꿉니다. 예, 그러면 이것이 이제 2021년도 그 포콜라레 운동의 Communion, 나눔과 친교에 대한 보고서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예, 이 외에 다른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 예, EOC에 직접적 관련된 부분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